나를 위한 성공의 비밀을 찾는 시간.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비상식적 성공법칙입니다. 간다 마사노리의 8가지 성공 습관. 과연 우리의 습관과 무엇이 다를까요? 클라의 시선으로 함께 나누는 독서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생각하고 질문하며 깊이 있게 읽어보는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을 주고 있는가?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고 있는가? 오랜만에 소개해드릴 책은 간다 마사노리의 비상식적 성공법칙이에요. 일본의 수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는 작가이기도 하고 저명한 경영 컨설턴트이자 작가입니다. 독창적인 성공 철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고 이 책은 기존의 상식적인 성공 법칙을 뒤엎는 새로운 관점의 성공 방식을 제시해요. 된 8가지 실천 가능한 습관을 제시함으로써 단순한 이론이 아닌 일상에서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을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 전략 비법서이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책 안에는 자신의 경험과 고객사 성공 사례가 실려 있기 때문에 현실에서 적용 가능한 실질적 전략들이 담겨 있어요. 가장 독특했던 건 실패와 부정적 감정으로 오히려 성공을 위한 도구로 활용한다는 점이었거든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 성공의 모습을 결과로 보여주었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할 만한 실천서입니다. 간다 마사노리의 독특한 성공 철학을 통해서 새로운 관점과 시각을 얻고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래요. 이제 오늘의 책 리뷰 시작해 볼까요? 책이 오랫동안 사랑받으며 읽혀진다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저도 비상식적 성공 법칙을 하와이 대저택 채널을 통해 먼저 접했고 그로 인해 오래전에 구매했던 책이었어요. 함께 읽는 북클럽 덕분에 이번 9월의 책으로 읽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성공이라고 칭하는 것들은 꾸준한 노력과 성실, 혁신적이기보다는 안전한 경로를 따르며 위험을 회피하는 경향을 선호하고 있죠. 단기적인 성공보다는 장기적인 성공에 초점을 맞추기도 하고요. 간다 마사노리가 제시하는 독창적인 성공 철학과 실용적 전략은 이런 전통적 성공 방식을 넘어서 비상식적 접근을 강조합니다. 이로 인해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시각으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우고 있어요. 특히 8가지 실천 가능한 습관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 전략을 제공하고 있죠.
이와 같은 실용성과 참신함이 독자들에게 공감을 얻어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저 또한 그가 제시하는 악의 감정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특히 동기부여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8가지의 실천 가능한 습관으로 실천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목표에 더 효과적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이론서가 아니라 더 좋았던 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책 속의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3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런데 사실 악의 감정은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 악은 선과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극성이 다를 뿐 에너지라는 관점에서 보면 엄청나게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다. 그렇다고 악의 화신이 되라는 말은 절대 아니다. 풍요로운 마음을 연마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해야 한다. 성공을 향해 이륙할 때까지는 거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악의 감정이 표출된 일을 부정하지 말고 내 이용하라는 뜻이다. 56페이지. 우선 종이 한 장을 준비해 하기 싫은 일을 적어라. 절대 잘못 말한 게 아니다. 하고 싶은 일을 정확하게 찾기 위해서는 먼저 하기 싫은 일부터 명확하게 골라내야 한다. 이것이 포인트다. 여러분들은 하기 싫은 일과 하고 싶은 일 중에 어떤 것을 먼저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종이 한 장에 하기 싫은 일을 적으라고 했을 때 뭔가 머리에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었어요. 하고 싶은 일만 적어봤었거든요. 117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기 스스로 평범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한 당신은 성공할 수 없다. 아무리 훌륭한 성공 법칙을 배워도 자기 자신을 평범하다고 생각하면 성공할 조짐이 보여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결실을 얻기 시작해도 단순한 우연으로 생각하고 만다. 다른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평가해도 뭘요? 아니에요. 하며 오히려 성공하기 시작한 자신을 부정한다. 성공을 향해 변화하기보다 이전 그대로의 자신을 유지하는 게 마음 편하기 때문이다. 돈을 컨트롤하기 위한 세 가지 법칙. 하나, 에 대한 죄악감을 갖지 않을 것. 둘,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만들 것. 나가는 흐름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셋, 나의 연수입은 내가 결정할 것.
263페이지. 중요한 것은 역시 돈이 아니다. 새로운 자신과의 만남이다. 돈이 있건 돈이 없건 행복과는 관계가 없다. 지금까지 자신을 얽매고 있던 틀을 제거하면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던 현실이 열린다. 이것이 행복이야 하면서. 이 책을 읽기 전에 예비 독서로 목적 질문을 적어보았습니다. 모두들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고 있기도 하고 책에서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중복이 많았기 때문에 뻔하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갖고 책을 읽은 건 사실입니다. 다만 목차에서도 언급된 8가지 습관들 중에서 그럼 지금 나에게 바로 적용해야 할 중요한 습관을 찾아보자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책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읽을수록 스스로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과 만나면서 작가의 독특한 시각과 실용적 조언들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비상식적이라는 제목이었지만 굉장히 상식적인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가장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은 자기 확신과 위험 감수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학습의 기회로 삼는 부분하고, 이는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계획된 도전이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잘 아시는 유튜버 하와이 대저택의 컨텐츠에서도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하게 자주 다뤄집니다. 솔직히 이 책을 읽으면서 유튜버의 음성이 들리는 듯 하기도 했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에서 비상식적 성공 법칙은 하와이 대저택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철학과도 맞닿아 있고요. 성공을 꿈꾸는 이들에게 왜 반드시 실천이 동반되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하는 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책을 읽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진정한 변화는 실천과 행동에서 비롯되지요. 이 모든 것을 잘 알고 있지만 힘들고 부족하더라도 거북이처럼 그래도 가야 합니다. 상식적 성공 법칙은 긍정적 마인드 세팅에서 출발하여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면서 지속적인 행동을 통해 성공을 이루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구독자님들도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면서 성공을 향해 전략을 세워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려요. 뻔한 이야기야 라고 치부했던 스스로를 반성하면서 사실 처음에 가졌던 의구심은 사라지고 책에서 언급한 방법들을 실천해보고자 하는 열정이 조금은 생겼습니다.
이 책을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려요. 새로운 성공 전략을 찾고 계시는 분, 고정관념을 깨고 싶은 분, 인생의 새로운 방향으로 고민 중인 분, 실패에서 기획을 찾고자 하는 분. 사실 이 책은 일본에서 50만 부 베스트셀러로서 사실 우리의 생각을 뒤집고 새로운 자기개발의 길을 제시할 어쩌면 자기개발러들이 읽어야 할 필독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공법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졌다면 어쩌면 이 책이 필요한 때이지 않을까요? 여기에서 언급된 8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하기 싫은 일을
찾아낸다.
둘, 자신에게 최면을 건다. 셋, 내가 바라는 직함을 만든다. 넷, 목표 달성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한다. 다섯, 고자세로 영업한다. 여섯, 돈을 몹시 사랑한다. 일곱, 결단을 내리는 사고 과정을 배운다. 여덟, 성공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음을 기억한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중에 가장 나에게 필요한 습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비상식적 성공 법칙이 우리들에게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성공을 향한 여정에 행운이 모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읽고 질문하고 생각을 나누며 낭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클라와 함께한 퇴근 시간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채널에 대한 열정이 저를 계속 독서하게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독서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 여러분의 오후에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